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삼성전자를 보겠습니다. 일단 미증시부터 보시면 미증시는 일봉들이 나란히 배열되어 있지만 상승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우리 국내 증시도 상승세입니다. 따라서 미증시와 우리 증시는 모두 함께 상승세를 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목이 달린 행잉맨 패턴이지만 갭을 만들면서 높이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60일 이동평균선 추세선이 하락을 멈추고 다시 반등하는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전체적인 패턴은 상승 반전이 아닐까 합니다. 뭐 거래량은 특이한 점이 없습니다. 다만 1월 25일 날 금요일 날 거래량이 좀 터졌다는 것 외에는 뭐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지표들을 좀 보겠습니다. 우선 차트입니다. 선차트, 네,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여기, 여기, 예, 그 정도. 여기에서 또 기준선이, 선차트의 기준선이 그 하락과 지지의 중심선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두 개선은 저항선, 여긴 지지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흐르는 거죠. 다음은 플로우 차트입니다. 플로우 차트에서는 폭이 좁습니다. 여기와 여기 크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일봉은 이렇게 아래로 하든지 아니면 위로 움직이든지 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equilibrium 차트인데요. equilibrium 차트에서 보시면 고점에서 직사각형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추세 반전, 추세 반락의 시그널인데요. 삼성전자의 주가가 더 이상 크게 오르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표시가 되겠습니다.
매물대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그 일봉이 그 최대 매물대 아래 있으면서 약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삼성전자의 추세는 상승 추세입니다. 현재는 약세장이죠. 하지만 크게는 아직 상승장입니다. 그리고 일봉이 최대 매물대 가까이 오면서 추세를 바꿀 수 있는 가능성도 생겼습니다. 다음은 역시곡선입니다. 역시곡선은 현재 이런 모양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예. 이것은 매수 시그널입니다. 현재 여기는 상승 전환이고요. 상승 전환 위치에 있는데 여기서는 매수 시그널 요 추세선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매수다가 되겠습니다. 매수 상승 시그널입니다. PNF도 하락이긴 하지만 이렇게 하락이긴 하지만 상승 시그널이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또 그 기간 조정인가요? 보겠습니다. 삼성전환도 상승 시그널이 아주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MACD 함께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MACD를 보겠습니다. 예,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삼성전환도는 현재 상승 시그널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스윙 차트입니다. 이렇게 그은다면 상승 시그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른 것들은 의미가 없어서 긋지 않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가기와 렌코 모두 다 상승 시그널이 되겠죠. 렌코를 하나 볼까요? 렌코도 마찬가지죠. 이런 추세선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거 보겠습니다.
상승 시그널이죠. 지그재그를 보겠습니다. 지그재그 역시 상승 시그널이죠. 이렇게 되고 있고, 뭐 이렇게나 아니면 이렇게 고점에 다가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점, 예. 여기는 위에 그 의미 있는 그 저항선과 거의 가격차가 별로 없죠. 예. 아까 그 차트에서 하나 보았듯이 이 최근에 일봉 모습은 그 최대 그 저항선에 다가섰습니다. 다른 걸 좀 보겠습니다. 채널 지표를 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 좀 화면 정리 좀 하겠습니다. 화면이 좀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일목균형표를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는 이렇게 보면 거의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는 stochastic slow랑 함께 봐야 합니다. 추세지표 stochastic slow 상승 시그널이죠. 네. Stochastic slow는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하여 일목균형표는 일봉이 구름선 위에 떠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이거는 제가 실수를 하나 있는데 뭐냐면 캔들 지표를 봐야 합니다. 보면 일단 어쨌든 후행span이 구름대 위로 머리를 내밀었고요. 예, 기준선 위에 저항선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의문이죠. 의문인데 뭐 의문 양은 따지기보다는 세 개의 조건이 맞기 때문에 강세장입니다. 예, 강세장, 거기에 stochastic slow까지 상승이기 때문에 강세장이죠. 그래서 두 개의 중요한 지표가 삼선전환도와 일목균형표가 상승 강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볼린저 밴드인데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상승하고 있죠. 예, 녹색선 중심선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정리를 하기로 하고, 화면 정리 좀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맥기니 다이나믹. 맥기니 다이나믹은 상승 추세입니다. 이것은 MACD와 RSI를 같이 봐야 됩니다. RSI와 MACD 같이 보니까 상승이죠. 네, 상승세입니다. 그래서 맥기니 다이나믹 선도 상승 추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채널 지표를 마저 보겠습니다. Parabolic SAR 중요하죠. Parabolic SAR를 보시기 전에 참 정리 좀 하겠습니다. ADX 추세에서는 ADX를 봐야 합니다. 예, 여기 상승이죠. 그래서 현재는 상승 추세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선전환도 일목균형표, Parabolic SAR, 거기에 맥기니 다이나믹까지 4개의 중요 시그널 지표들이 강세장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보겠습니다. 이제 거래 지표를 좀 봐야겠네요. DMA 좀 보겠습니다. 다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DMA를 좀 보겠습니다. 상승했죠? 그러면 DMA를 이럴 때는 MFI를 봐야 됩니다. 상승 중이죠. 예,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DMA도 상승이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 삼선전환도, 맥기니 다이나믹, 그 다음에 Parabolic SAR, DMA는 상승 추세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TMA를 좀 볼까요? TMA도 상승 중이고 금을 차트도 예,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1월 25일 날 갭을 만드는 급등이 있었기 때문에 상승 추세의 상승도가 아주 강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이제 거래량 지표부터 이제 보조 지표를 볼 텐데요. 그거에 앞서 화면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우선 거래량 지표 OBV죠. 상승 중입니다. 다음 추세 지표 소나와 트릭스를 보겠습니다. 예, 상승 중이죠. 다음은 변동성 지표 신심리도와 차익진수 oscillator를 보겠습니다. 예, 상승 중이죠. 다음은 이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투자자 지표 넘어가고요. 일단 신용 공매도 수량을 보겠습니다. 예, 저점에 또 무자비하게 저점에서 매도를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시려나. 다음은 삼성전자 종합주가지수와의 동결을 보겠습니다. 예, 비교적 되어 있는 편이죠. 예. 마지막으로 강세, 약세, 이동평균선의 크로스 강약 보시겠습니다. 현재는 이동평균선 골든 크로스 때문에 계속 수익이 나는 형편입니다. 예, 주황색, 예, 살색이죠. 주황색, 살색이죠. 살색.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기술적 분석은, 차트 분석은 웬만큼 됐습니다. 나머지를 좀 보겠습니다. 예, 베이지스 0.73, 네, 인데도 불구하고 비차익이 플러스 플러스, 예, 시장이 강하다는 의견입니다. 그리고 투자 의견을 보시면 삼성전자는 45,000원, 45,000원, 45,000원에서 5,000원에서 53,000원까지, 54,000원도 있네요. 45,000원에서 54,000원까지, 예, 45,000원, 54,000원까지 되겠습니다. 대략 5만원 정도가 되겠죠. 근데, 저도 의견 동의합니다. 대략 5만원 정도, 예, 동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설정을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뭐 꽤 중요한 건 아닙니다. 프로그램 아니 그 양매도, 예, straddle 양매도를 했을 경우에 손해를 좀 많이 봤을 거라는, 예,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는 뭐 다른 거는 알려드릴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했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제 동영상이 유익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 예, 정리를 하겠습니다. <laughs> 정리를 안 하고 끝내려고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 현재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그것도 강한 상승 추세입니다. 앞으로도 수일간 더 오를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